이게 왜 떠!
파이팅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기뉴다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벤트로 돌아왔습니다. 매주 다섯 명 추첨해서 구기프트카드 오만 원권 꼬박꼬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주 이벤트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형님들 사북에 돌아왔고요. 제가 사북에 돌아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오늘 잠자기 전에 원제 방송을 봤는데 쟁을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아침 일곱 시 반에 방송을 켰는데 그때까지 쟁을 하더라고요. 원제 도와주러 왔습니다. 딱 말씀드릴게요. 그냥 진짜 원제의 그 열정에 반해가지고 그 라인의 삶이 뭔지 저한테 약간 그 꺼져가던 엠엠오알피지에 불을 지펴줬기 때문에 일단은 원제 도와주려고 전설 보물 천천히 맞춰야 되는데 급하게 맞췄습니다. 그래서 나가, 나가지 말아야 될 또 또 나갔거든요. 일단 이거 제작하면서 원제 도와주러 왔다고 정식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, 형님들. 원제 도와가지고 뭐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저희가 줘도 됩니다. 중간중간 쟁, 소규모 쟁 이길 수 있도록 돌아, 도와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
우흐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고향으로 돌아왔고요. 바람의 보물 만들겠습니다. 치명 공격 피해 증가 삼십 퍼센트, 받는 치명 피해 감소 삼십 퍼센트죠. 하... 삼보물이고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새벽쟁 감탄하고 왔습니다. 쟁할 때 제 캐릭 이제 무조건 불러주세요. 뭐 제가 새벽에 나오든 피로가 새벽에 나오든
용띠 페르분이면 당연히 팬가입해야죠. 히읗.
나오겠습니다. 아, 피로야 왜? 지금 바로 가능해? 한번 보자. 오늘 쟁하기 전에 십이 성 찍고 가자. 고대주화로 어디까지 메꿀 수 있는데? 계산해봐야 돼. 가가지고. 화유음 독각편 백년과 십이 성 찍자. 화유음 스물일곱 개, 독각편 열 개, 백년과는 다 있네. 영웅 약초입이 몇 개가 필요한 거야, 씨벌거. 영웅 약초 뿌리도 사야 되네. 하, 이거 밑에서부터 제작해야 되네. 아. 야, 그럼 저거 아까 모질한 거 전부 다 고급에서 희귀로, 희귀에서 영웅으로 해가지고 지금 십이 성 찍으라고 명령한 거야? 퓨전실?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야? 근데 원래 원래 오백 페이백 되잖아. 형님, 오백 페이백이 되죠. 천오백을 썼으니까요.
아, 지금 안 해도 된다고? 아, 근데 형님 그건 또 아니에요. 왜냐면 오늘 쟁이 이제 쟁은 있는데 최재 십이 성 달성할 수 있는데 또 안 하는 건 또 가금노서의 짜세가 아니거든요. 그거 맞잖아요, 형님. 예? 또 이제 가금노로서 오늘 이제 십이 성을 달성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! 페이백 있으니까 아꼈다가 해야지? 이거는 또 아니거든요, 형님. 어차피 다 하는 거니까 하자. 야, 이거 와, 하여움이 모자라겠네? 야, 하여움이 많이 모자란데? 필요야? 많이 모자란데? 이제 오십이 렙인데? 백오십 개 있어야 되잖아. 아니, 십이 성 못 찍겠는데? 어, 필요야, 또 뒤진다. 후. 스펙업이나 해봅시다. 가자! 스펙업 가자! 아! 아, 나온 줄 알았잖아! 씨. 복귀 선물 좀 주세요. 마석 뭐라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? 야, 왜 이거 노란색도 안 나오는데 이거 우리 집 아이피랑 사북이랑 안 맞나? 제발! 까비 까비 까비. 야, 막 쓸데없이 용의 비늘 이딴 거 안 나왔으면 좋겠다, 형들. 진짜로. 아니, 용의 비늘 전설 나오면 씨발 이거 안 만들 수도 없고 만들 수도 없고 차라리 나오지 마라. 전설 이 티어 되면 그거잖아. 무기 외형만 바뀌잖아. 능력치도 좀 바뀌긴 하는데 이 티어 전설 칠 무기보다 일 티어 팔 무기가 좋잖아.
호미우님 별풍선.
맞잖아, 형님들. 이 티어 팔 무기가 더 좋잖아. 아, 일 티어 팔 무기가. 가죽이 제일 좋아. 가죽은 바로 만들 수 있어. 돈 천만 원 들어도 바로 만든다 마인드. 갑바나. 내가 지금 장갑 만들어야 돼. 장갑. 장갑 장갑. 뿔도 나올 필요 없어. 악세 다 맞춰서. 제발! 아. 빵! 쓰리, 투, 원! 빵! 꽝!
이게 왜 떠!
파이팅.
아니 이게 왜 떠! 아, 씨발. 아, 우리 마드 형 감사합니다. 아니 이게 형님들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내가 칠 전설 목걸이가 거래 가능이거든요. 냉정하게 저는 치세가 천만 원 이상이라 생각해요. 제가 만들고 칠 강 띄우는 데만 천만 원 넘게 썼거든요. 그러니까 재료값 플러스 칠 강 띄우는데 천만 원 썼어. 근데 이거를 내가 팔고 이걸로 전설을 또 하나 제작하기에는 너무 애매해. 뭘 애매해. 삼천에 팔면 안 남기는 거냐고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형님들 내가 볼 때는 이거 그냥 내가 이 티어 만든 게 맞는 것 같거든? 반지를? 이거 그냥 형님들 내가 이 티어 팔찌, 이 티어 팔찌나 반지 만들고 목걸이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비종봉 오 층 썰자 가자고. 오 층에 많아? 비종봉 사 층? 잔잔바리 잡으러 티켓을 허, 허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의리지 임마. 어? 이렇게 이제 길드원들이 당한다고 했을 때 에스오에스를 쳐줘야 나중에 온단 말이야. 이거는 신뢰야. 어? 같은 팀에 대한 신뢰지 임마. 와, 근데 이게 전설이 뜨네. 어, 근데 왜 이렇게 안 기쁘지? 좆됐다는 생각이 내 머릿속에 가득하지 형님. 이거 정상 맞죠? 아니 왜 좆됐다는 생각이 내 머릿속에 가득해? 야 피로야, 진짜 천천히 만들자. 가죽 떴으면 진짜 소리 질렀을 것 같은데. 개이득이네. 내 혼자, 내 혼자 때문에 저분들 마방지 티켓 얼마나 소비하는 거야. 개 십이득이네.
도망가세요. 도망가죠? 그래도 한 여러 명이서 때릴 만한데 아예 안 때리네. 그래 들어올 만한데 싸워볼 만하지 않나? 아예 안 들어오네.
통화하고 있었어. 밥 뭐 먹었어?
나 뭐 시켜 먹었어. 괜찮더라 거기.
너무 너무 나 진짜 오빠 빨리 데리고 와. 내일 네 시에 예약하고 왔다고.
어딘데?
용, 어, 그 우리 그 헬스장 바로 옆에.
아 진짜로?
응, 가깝기도 가깝고 진짜 너무 잘해.
어 그래 잘하더라.
아니 그리고
어. 한번 보자. 내가 한번 가봐야겠다.
응, 자기 그래서 내일 자기 것까지 계산하냐고 하대. 아니요, 내일 남편 거는 <laughs> 남편한테 받으세요 했다. <laughs> 그래서 어 근데 근데 오빠 어, 내일 오빠가 십사만 원이야.
아 잘했다. 어.
그래가지고 이십구만 원 주시면 됩니다 하는데 내가 아 내일 남편 건 남편한테 주, 받아주세요 제발요 이랬다.
음, 그렇, 그, 그렇구나.
응.
자, 잘했다.
I wanna take it all in, I'm falling. The cityscape by night, wanna catch in my photos. Where you go, every corner twice as bright. They'll be my treasures forever. When I can't hold you tight, I'll see the star.